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더 좋아하시나요? 손이 따뜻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눈빛이 따뜻한 사람인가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따뜻한 손은 순간의 온기를 전해주지만 따뜻한 눈빛은 오랫동안 마음속 깊이 남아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삶이 힘들고 지칠 때 우리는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눈빛에서 큰 힘을 얻습니다. 눈빛은 거짓이 없기에 그 사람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진정으로 따뜻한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친절함보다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일 것입니다. 힘든 세상, 서로에게 따뜻한 눈빛을 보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빛은 마음의 창과 같아서 그 사람의 진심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눈빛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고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부디 따뜻한 눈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당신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